안녕하세요 멜로미들, 멜로우예요. 오늘의 영상은 짜자잔 뉴진스 스타일의 하이틴 스타일 코디 룩북 영상인데요. 제가 이 하이틴 코디 룩북을 정말 예전부터 찍고 싶었는데 여름이 끝나가기 전에 이렇게 마지막으로 한번 코디 룩북을 찍어보게 되었어요. 이번 코디 룩북은 요즘에 굉장히 핫한 아이돌인 뉴진스 스타일의 코디를 많이 참고를 했고요. 뉴진스 스타일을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싱그러운 색감들을 활용을 하면서 캐주얼하고 편안하고 굉장히 하이틴스러운 무드가 듬뿍 들어간 그런 스타일링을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스타일을 오늘 적극적으로 활용을 한 그런 코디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실생활에서 좀 참고가 될 만한 코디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제가 코디를 보여드리기 전에 저의 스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키가 백오십칠이고요. 몸무게는 현재 오십오 킬로그램이고요. 평소에 사이즈는 M 사이즈를 입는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하이틴 스타일 코디 룩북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짠! 먼저 첫 번째 코디는 이렇게 미니스커트 코디인데요. 하이틴 룩이라고 하면은 이 미니스커트, 특히 이렇게 플리츠 스커트는 빼놓을 수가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A라인 플리츠 스커트가 굉장히 좀 러블리하면서 사랑스러운 느낌을 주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저는 약간 핑크 색깔 컬러의 무드를 넣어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볼레로를 핑크색으로 해서 한번 이렇게 맞춰보았어요. 게다가 이 청스커트에 보시면은 이렇게 끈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그 러블리함이 극대화되어 있는 그런 느낌? 약간 치어리더 의상 같기도 하고, 그리고 이 top도 이렇게 쫀쫀하고 몸에 타이트하게 달라붙으면서 사선 디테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허리선은 굉장히 슬림해 보이면서 이 볼레로 가디건도 슝슝슝 구멍이 뚫려 있어서 평소에 입을 때 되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여름용 가디건이에요. 여기에다가 저는 화이트 컬러의 운동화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화이트 컬러의 약간 굽이 높은 그런 운동화를 매치를 해주었습니다. 보시면 굽도 굉장히 높고 되게 빈티지스러운 그런 운동화예요. 이거는 제가 되게 오래된 운동화인데 여태까지 되게 잘 신고 있을 정도로 퀄리티가 되게 좋은 그런 운동화라서 저처럼 하이틴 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이렇게 스커트랑 매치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굽이 높다 보니까 저처럼 좀 키가 아담하신 분들이 신기에 더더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코디는 약간 러블리한 무드에 또 하이틴 하면 빠질 수 없는 이런 플리츠 스커트 코디였습니다.
You ain't gotta play it cool, get wild, take a rocket to the moon, get wild, get wild, turn up the dial. They keep coming, coming back.
짠! 그 다음 코디는 음방 무대에서 하니님이 하셨던 코디를 좀 참고를 해보았는데요. 그때 이제 하니님이 그린 컬러의 top을 입으셨는데 이따가 제가 그린 컬러의 top도 입기는 할 거거든요. 근데 그 전에 이 블루 컬러의 top이 뭔가 뉴진스 스타일 같아가지고 한번 이렇게 블루 컬러의 나시 top을 이렇게 흰색 팬츠에다가 매치를 한번 해보았어요. 디테일이 되게 캐주얼하게 들어간 이런 top을 한번 매치를 해보았습니다. 완전 완전 옆으로 많이 퍼지는 이런 카고 조거 팬츠에다가 아까랑 똑같이 흰 색깔 통굽의 운동화를 같이 매치를 해주었습니다. 오늘은 그 운동화를 적극적으로 아주 활용을 할 그런 생각이에요. 깔끔하면서도 간편하면서 평소에 daily로 간단하게 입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약간 daily로 활용을 할 수 있는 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하니님 코디를 참고한 이런 코디도 한번 해보았고요. 짠! 그 다음은 제가 아까 전에 말한 하니님이 무대에서 이렇게 조거 팬츠에다가 그린 컬러의 top을 매치한 그런 코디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흰 색깔에 좀 printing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 조거 팬츠에다가 이렇게 그린 컬러의 기장감이 조금 긴 이런 crop 티를 한번 매치를 해봤는데요. 그린 컬러가 진짜 일상생활에서 입어도 너무나도 예쁜 약간 민트에 화이트 컬러가 많이 들어간 되게 기본 그런 crop 티라서 daily로 활용하기가 좋거든요. 재질이랑 핏감이 정말 예뻐요. 그리고 이렇게 조거 팬츠도 뭔가 아이돌 무대 의상 같은 느낌의 그런 조거 팬츠? 디테일들이 되게 귀염뽀짝하게 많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그냥 편하게 daily look으로 활용하기 너무나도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짠! 그 다음 코디는 하이틴 룩에서 빠질 수 없는 바로 이렇게 체크무늬 블라우스 코디인데요. 이 블라우스야말로 진짜 하이틴 룩의 정석이 아닐까 싶은데 일단은 핏은 굉장히 좀 타이트한 그런 핏이에요. 그래서 약간 몸매 라인이 좀 드러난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 제품이고 몸매가 진짜 좋아 보이고 되게 슬림해 보이고 퍼프 소매라서 팔뚝살도 커버가 되는 그런 crop 블라우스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 진짜 엄청 잘 입고 있거든요. 여기에 약간 그레이빛이 도는 이런 롱스커트를 입어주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카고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좀 캐주얼한 롱스커트를 매치를 해주었는데 이것만 입으면 굉장히 심심하기 때문에 요즘에 이제 또 벨리 체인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좀 하이틴 룩에 더 뭔가 하이틴스러움을 넣어주기 위해서 체인을 여기다 달아서 포인트를 넣어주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스커트에다가 체인 하나만 달아줘도 룩이 완전히 무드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체인을 구매를 해보셔서 코디를 해보는 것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진짜 백 미터 멀리서 봐도 딱 뭔가 하이틴스러운 무드가 느껴지는 이런 룩을 한번 입어보았는데 이것도 약간 캐주얼한 그런 daily look으로 활용하기 좋은 그런 코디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 룩은 어, Attention이라는 뮤직비디오에서 하니님이 입으셨던 스카프 룩 코디인데요. 제가 때마침 이렇게 스카프 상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꺼내 입어봤는데 사실 이 상의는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옆으로 돌면은 다 보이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이거 현실에서 내가 입을 수가 있을까 싶었는데 이렇게 영상에서 활용을 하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뮤직비디오에서 이런 스카프 룩에다가 화이트 팬츠, 이렇게 화이트 팬츠를 매치를 했는데 두 룩이 되게 그 멤버에게 잘 어울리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는 사실 데일리 룩으로 입을 수는 절대 절대 없고요. 그냥 재미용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You claim your son or your Sasquatch. You ain't only place your wristwatch, and now the hammer's coming down, yeah.
네, 이렇게 해서 뉴진스 스타일의 하이틴 캐주얼 룩북 총 다섯 가지 코디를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한번 해봤는데요. 마지막에 이 스카프 코디를 제외하고서는 다 데일리로 입기 좋은 그런 제품들이라서 아마 일상생활 속에서도 좀 자유롭게 활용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코디는 여기까지이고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작은 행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그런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